새벽에 아, 새소리 너무 좋네요. 음, 아침에 바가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연대가 아침에 다 열었네요. 아, 프랑스 길로 오니까 이렇게 편한데. 지기 시작했어요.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구 분이네. 일곱 시 이십 분인데 일곱 시 사십 분 넘어야 해가 뜨는 것 같아요. 사람이 표시를 하고 있네. 제가 이 년 전에 왔을 때는 좀 그때 생장에서 사월 십이일 날인가 출발해서 좀 늦었는데, 그러면은 여기 올 때 되면은 이십구 일 만에 왔으니까 더 성수기가 되잖아요. 그때보다 근데 지금이 더 번잡하고 사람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. 예약하기가 힘들어요. 음. 숙소, 숙소 잡기 전쟁입니다, 완전. 어제도 못했고 결국에는 콤포스텔라 가서 하는 거는 예약을 미리 한 달 전에 해두었는데, 여기 오 피노 필그램을 가야 돼요. 예약이 안 돼요. 숙소들이 다 꽉 차가지고 양쪽으로 뻗어 있는 참나무를 보세요. 참나무 숲이 계속 이어집니다. 프랑스 길은 어느 정도 들어오면 이렇게 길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문을 닫았네. 예전에 이 집에서 어, 커피만 우리가 시켜 먹고 가지고 갔던 그 빵 같은 거 음식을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. 밖에서. 예, 산티아고 이제 삼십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예, 팔백사십 킬로미터의 긴 여정도 이제 끝나가네요.
네, 맞아요. 저 다리가 생각나네요. 아, 이 다리가 생각이 나네요. 이게 아마 고속도로일 거예요. 예, 여기를 건너가게끔 돼 있는데, 이 다리가 그때 다리를 건넜던 이 년 전에 생각이 나네요. 음. 육 점 삼 킬로미터 정도 진행을 했는데, 두 번째 문을 연, 음, 카페에서, 음, 카페 콘레체 밀크커피죠. 하고 크라샹 두 개 먹고 갑니다. 어제 산 요거트, 공립알베르게 티켓입니다. 에서 왔다고 하네요. 어. 음. 삼십 킬로미터대가 무너졌습니다. 이십구 점 칠삼칠 남았습니다. 이십구 점 칠삼칠 킬로미터 남았어요. 아, 여기 기억나네요. 요 마을이 적어도 여기 알베르게가 여기가 몇 개가 있어요. 그때 기억나네요. 알베르게 있다고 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. 근데 지금도 있겠죠, 뭐. 아, 저쪽에도 아마 알베르게가 있던 것 같고. 그러니까 어디죠? 그 아르수아에서 뭐한 사람들은 여기 거리는 멀긴 하네. 십일 킬로미터 지점이네요. 아, 십일 점, 어, 한 사 킬로미터 지점인데요. 여기까지 오기에는 좀 멀죠. 그래도 뭐 아마 삼십 킬로미터 되니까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요것도 알베르게고요. 라 코로나. 그 다음에 여기도 하비테 사, 사이오네스인가 하는 알베르게네요. 십일 점, 어, 약 육 킬로미터 지점에 있습니다. 네요. 기념품 팔면서. 어,
Claro.
어,
Vale. Entonces tres euros tengo que dar, ¿no?
는 간혹가다 이렇게 길거리에서 파시는 분이 거의 없었는데 올해는 많아졌네요. 이게 파는 분들이 음, 많아졌습니다. 보니까 아, 캠핑을 하고 싶네. 한국에 빨리 돌아가서 나의 캠핑카로 여행을 떠나야지. 에 있는 바르, 바 알베르게 오픈했다고 돼 있네요. 여기도. 아, 이 맛이지. 가다가 아,
No, pero es que, ¿sabes qué pasa? La ley de protección de datos, como es, a, a ti te llega y te dice, para resumir la ley de protección de datos, si una persona no es, no es el titular o no ha sido el titular, no le puedes dar los datos porque está a nombre de la otra persona.
차 한잔. 음. 지금은 도로를 계속 타고 가네. 음, 저쪽으로 가네. 저쪽 다리 건너가지고 어수선하네. 도로를 건너고 건너고 하니까 어수선합니다. 저거 위험하기도 하고. 오, 이 길 생각난다. 어? 포도송이 있는. 어? 와, 이 포도 엄청, 이, 그때는 이만큼 안 했는데, 아, 포도송이 잎이 엄청났네. 그때는 그냥 줄기만 이렇게 있었는데, 야, 계절이 늦었는데도 잎이 이렇게 많이 났네. 아, 이거 기억나네. 여기. 네, 참나무 숲과 참나무들이 많죠. 이게 다 참나무예요. 그리고 유칼립투스가 간간히 중간에, 이거는 뭐 식재되어 있는 거고요. 식재해서 조림해서 한 거고, 이거는 참나무는 자생적으로 해서 자란 것들인데, 뭐 어디 보면 뭐 수백 년 된 것들 있죠. 아름드리를 해가지고. 아, 여기 스페인어로 참나무가, 어, 비엔넨, 비엔넨이라고 하네. 발음하기가 조금 어렵네요. <laughs> 정확하는데 비엔넨. 네. 십팔 점 오 킬로미터 아루아 지역에 도착했습니다. 오 피노 가기 전 한 이 킬로미터 전방이고요. 어, 오피노를 어, 오, 에, 페드로사라고도 하죠. 알베르게가 여기 있네요. 이게 에, 캠핑장을 물었습니다. 그랬더니 요 앞에 라고 가르쳐 주네요. 음. 일단 캠핑장 한번 둘러보고 괜찮으면 거기서 머물고, 어, 십이부터 십삼 유로라고 적혀 있거든요. 캠핑장이 아마 알-, 알베르게가 설치되어 있는 모양인데요. 하고 캠핑장인데요. 한번 봐야 되겠네요. 키 차들 엄청 내리네요. 단체인 것 같아요. 음. 지금 이제 조금 가면 이십 점 오 킬로미터니까요. 이십 킬로미터대가 무너지겠네요. 캠핑장을 가봤는데요. 전부 텐트로 돼 있습니다. 이, 삼 인용인데 조그만 텐트인데, 아, 낮에 뜨거워서 저거 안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가격이 비쌉니다. 저런 데는. 네, 비싸기 때문에 아까 보니까 뭐 차가 단체로 예약을 한 모양인데요. 아, 텐트는 안 맞고 당초 계획대로 오 피노, 어, 오 피노 가서 한 시에 오픈하는, 어, 공립 알베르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침상이 백이십 개 되기 때문에 뭐 침상은 충분합니다. 그래도 뭐 잠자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, 아, 좋은 자리를, 그러니까 사람 많이 없는, 아, 좁은 뭐 사, 오인실이라, 사 인실이라든가 이런 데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제 보니까 어우, 완전 돗대기 시장이고 아침에 부시럭부시럭 막 그냥 시끄럽게 하고 완전 시장통이에요. 그러니까
길은 이리 돼 있어.
열로 돼 있고 아까 저거에 맞대니까 그거 이거 이것도 맞아. 일로 가야 시내를 통과해 가지고 갈 수가 있다고. 두가 두 개들 해놨잖아요. 그 쟤네들 지금 중국 애들 갔다가 되돌아오잖아요.
네, 이, 이 년 전에 잤던 오부르고 알베르게 한번 물어보러 갔는데요. 다 예약이 차가지고 없답니다. 자리가. 자리 없대요? 아, 사람이 없고 짐이 그, 그때처럼, 그때도 짐이 많았어요. 아, 이게 알베르게예요. 여기 이쪽에 순타. 아, 오, 여기를 오피노라고 하기도 하고 오 페드로소죠. 마지막, 마지막, 음, 여기 이제 공공 알베르게인데요. 침상이 백이십 개나 됩니다. 일찍 와 있네요, 사람들. 아, 아. 여기 보니까 뭐 한국까지, <laughs> 후, 한국 나왔다, 제일 밑에. 한국까지 만 오백구십 킬로미터네요. 이탈리아 이천이백삼십이 킬로미터, 더트, 아, 도이칠랜드, 도이칠랜드 그러니까 독일이네요. 이천, 어, 프랑스 천사백육십구, 프랑스까지 가깝네. 아르헨티나 만 천이백이십이 킬로미터, 포르투갈 이백육십육 킬로미터밖에 안 되네. 브라질, 어, 콜롬비아, 미국, 멕시코. 얘들은 문을 열었습니다. 딱 문 열려 있네요. 이런 거는 뭐 맥주 이런 거 파는 데고, 장사들 하려고 지금. 이거는 동키 차 보세요. 내리는 거. 피자 가게는 아직 문을 안 열었네. 야, 이 년 만에 온 오 페드로소 오 피노 시청사입니다. 이게 콘셀로라고 돼 있죠. 시청, 시청이라는 뜻이. 벌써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네. 야, 가서 알아봤는데 하나 있는 곳이 비어 있는데 알베르게가 있고, 다음에는 펜션 같은 데는 뭐 싱글리 육십 유로 이래요. 숙박 대란이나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네요. 와, 지금 열두 시 십사 분, 음, 사십육 분 남았네. 한 시에 오픈하니까. 야, 뒤에 기다리는 사람들 보세요. 엄청 많습니다. 까지 본 아, 알베르게 중에 최대 인파네요. 자, 보세요. 와, 시간이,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. 최대 인파야.
고요. 음, 시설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리모델링을 했다는데 끝내줍니다. 이, 이것도 있고, 근데 주방 기구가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조리, 요리, 어, 조리된 식품을 여기서 데워서 먹는 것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냉장고가 있고요. 이렇게, 어, 식탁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야, 최고의 시설이네요. 디아에 근처 한 오백 미터 가서 사왔습니다. 사와서 먹, 먹는 거고요. 지금 밖에는 보세요. 비가 지금 갑자기 심하게 지금 내리고 있어요. 두 시 반부터 비가 예보되어 있는데 비가 많이 오네요. 네, 깨끗합니다. 잘 돼 있어요. 이렇게 인젝션도 있고 냉장고, 밖에는 비가 오네요. 할 수 있고요. 아, 세탁기 삼 유로네요. 세탁기와 드라이, 그러니까 건조기죠. 할 수 있는.